All cruiser. Attention.
네, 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여자 일반 쿼드러플 스컬 결승전 경기예요.
네, 맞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오른쪽부터 일 레인이고요. 일 레인의 용인로잉 A팀, 이 레인의 로잉 프로, 삼 레인의 용인로잉 B팀입니다. 아, 네, 선수들이 일 레인 굉장히 빠르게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스타트 좋습니다. 네, 거의 세 팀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고 거의 비슷하게 오고 있어요.
예, 네네네. 아, 뒤에 저거 뒤에 누구시죠?
<laughs> 아, 네, 직접 응원 오셔서 여기까지.
어, 내 귀에 도청 장치가 있나요? 일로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네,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응원.
최강 로잉, 용인, 네, 용인 로잉이라고, 네, 응원 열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와, 최강 로잉, 용인 로잉. 내 귀에 로잉 장치가 있다. 내 귀에 로잉 장치가 있다. <laughs> 네, 자 지금 일, 예, 예, 예.
아, 네. 힘차게 오른쪽에 일 레인, 네, 용인 로잉 A팀이 좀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삼 레인이 지금 가장 빠르죠?
일 레인이죠.
아, 일 레인인가요?
네, 오른쪽에 일 레인.
오른쪽에.
네.
자, 일 레인이 가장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네, 일 레인과 이 레인 또 격차가 많이 나지 않고 있고요. 어, 네, 쭉쭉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람이 불지만 우리 선수들 방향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하고 있고요.
네, 여자 선수들 노련미 있게 지금 방향, 어, 네, 삼 레인 선수들 좀 실수가 나왔어요.
예. 어, 약간 실수가 나왔네요.
네, 오리 컨트롤이 지금 파도가 좀 치고 있기 때문에 피니시 동작에서 올을 굉장히 좀 눌러주면서 컨트롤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자, 이정훈 코치님.
네,
그 바람 많이 부는 거에 대비해서는 선수들이 어떤 훈련을 좀 하나요?
바람 부는 날에도 훈련해야죠.
아하, 그래요?
어, 너 이런 날에 시합 안 할 거야? 이런 느낌이죠.
아, 바람 부는 날 훈련은 바람 부는 날.
바람 불어도 시합은 한다. 그렇죠.
아, 예. 괜한 질문을 제가 또 예, 드렸네요.
네. <laughs> 바람을 뚫고 가야 됩니다.
네.
네, 선수들, 네, 일 레인의 선수들 격차를 좀 더 벌리고 나가고 있는, 네, 용인로잉 A팀 선수들입니다.
이번에도요. 자, 이번에도 이 위 싸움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일 위가 지금 아, 너무나 잘 평, 그래도 이 바람 부는 날씨에 평온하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잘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힘있게 파워감 있게 잘 가고 있고요. 어, 요- 용인 로잉 팀이 좀 칭찬할 점으로 보면은 캐치부터 피니시 동작까지 굉장히 스트로크 길게 길게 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파도가 치고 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정말 노를 크게 크게 타고 있어요.
그래요. 지금 화면으로 보면은 오히려 어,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부나 할 정도로 어, 세 팀이 아주 열심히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이 레인 팀도 지금 잘 오고 있네요. 로잉 프로 팀이 이 위권을 조금 굳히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위는 로잉 프로고요.
네, 이렇게 파도 칠 때는 무조건 레이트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동작을 해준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음. 네, 우리 실시간 채팅 강아지님께서 바람아 멈추어다오 노래를 불러주고 계십니다.
네, 제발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일 레인도 살짝 V를 약간 치면서 방향을 틀어줬는데 다시 또 가운데로 오고 있네요.
어, 지금 방향이 조금 오른쪽으로.
네, 네. 약간, 네, 또 너무 틀었죠.
네, 그러나 역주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콕스, <laughs> 네, 콕스가 지금 보면은 이제 줄을 잡아 당기고 있는데 배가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렇게 되면 이제 흔들립니다.
네.
나, 너더라고 하는데 나다리 방향이, 네, 다시 옆에 배를 잡으셨죠.
아하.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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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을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옆에 배를 잡으면서 돌리라고 코칭을 합니다. 그래, 네, 저렇게 허공에서 너 나다를 잡을 경우 살짝살짝 나다리 돌아갑니다.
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배전 옆에를 잡아주면서 방향키를 잡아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여자 결승전 일 레인.
어, 네, 삼 레인이 또 많이 따라왔어요. 용인 로잉 B팀이 로잉 프로를 계속 추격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일 레인은 계속 독보적으로 나가고 있고요.
네.
역시 이 등 싸움이 지금 치열한데 삼 레인이, 예, 삼 레인이 지금 이 레인을 많이 지금, 아, 많이 쫓아왔어요.
네, 이 등 싸움이 치열합니다. 네, 삼 레인이 많이 쫓아왔어요.
많이 쫓아왔어요.
얼마 차이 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응원.
네, 응원 크게 해주세요.
응원이 필요합니다. 어기여차, 영차.
로잉 프로, 네, 당황하지 말고 다시 맞춰야죠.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거의 똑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이 레인이 살짝 앞서는데 삼 레인, 네, 따라갑니다.
와! 야, 이게 와, 치열합니다.
따라갑니다.
이 위 싸움.
네, 삼 레인이 치고 나갑니다.
굉장합니다. 네.
이제 칠백오십 미터 구간 보이고 이제 라스트 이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뒷심이 중요하죠.
뒷심 중요하죠. 라스트 이제 삼십 개만 저으면 끝나요.
네. 자, 우리 응원단들 이제 경기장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뛰어, 다 뛰어 나가셔야죠.
자, 보세요.
응원하셔야죠.
차이가 거의 없어요.
네, 이 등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네, 이 등 싸움, 이 등 싸움. 어, 이 위가 과연 누가 될지. 일 위는 지금 너무나 큰 격차를 벌이면서 거의 확정적이고요. 이 레인과 삼 레인이 이 등을 놓고 지금 한치의 양보도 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어, 네, 일 레인은 격차를 더 벌리면서 선두를 굳히면서 들어가고 있고요.
자, 바람은 더욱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네, 거세게 불지만 일 레인 선수를 노련미 있게 동작 굉장히 크게 잘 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삼 레인이 역전했어요.
삼 대 역전인가요?
역전했어요.
역전인가요?
역전한 것 같습니다.
아, 어, 몰라요, 아직.
근데 얼마 차이 나지 않습니다. 끝까지 와야 돼요.
몰라요.
그렇죠. 끝까지 와봐야죠.
자, 이 결과, 이 등 결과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요. 시아버지도 몰라요. <laughs> 이정원 코치도 몰라요. 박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네, 어, 또 이 레인 또 치고 나오는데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요. 지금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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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가고 있어요.
나란히 오고 있습니다.
와, 역대급 이 위 싸움입니다.
네, 네. 어, 다시 이 레인이 또 치고 나왔어요.
아, 역대급이에요.
이 레인이 치고 나옵니다. 다시.
와, 이거는 몰라요.
엎치락 뒤치락 이거 끝까지 봐야 됩니다.
네. 자, 체력이 조금 남아있는 팀이 과연 어떤 팀일까요?
그렇죠. 근데 거의 비슷해요.
또!
다시 또 삼 레인이.
또! 다시 재역전!
아, 네.
와.
빵빵 들어갔습니다.
야.
결승전 경기 네, 순위가 나왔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세 팀이었는데요. 용인로잉 A팀이 일 위고요. 로잉 프로가 이 위, 그리고 용인로잉 B팀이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